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뭘 구매하신 건가요?
알리에서 세차용품을 샀는데요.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어떤 문제가 있죠?
원래는 이거를 펌프질 하잖아요.
예,
그러면 안 나오면 안 되거든요.
예,
이거는 그냥 한번 보실게요.
예,
자, 꼈습니다.
예.
보세요. 원래 나오면 안 됩니다. 원래는 이걸 눌러야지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왜?
얼마라고요?
3,000원이요.
3,000원이요?
그래도 배송비 무료예요.
중국산은 사시면 안 됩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 안 빠져.
갖다 버리세요.
아까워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이걸 고쳤습니다. 중국 애들이 장난친 줄 알았는데 진짜 놀라더라고요. 한번 보실게요. 예.
근데 그걸 왜 전구에다 쏘세요, 자꾸?
오, 죄송합니다.
근데 이렇게 희마리가 없냐? 오,
보이십니까?
깔끔하네.
스포티지로 가.
아니, 내 차로 왜 가?
스포티지가.
<laughs> 내 차 세차 안 할 거야, 씨발로.
그럼 밖으로 나가봐. 쟁걸로 가자.
그거 어떻게 닦게?
아까 건데요? 안녕. 자, 오늘은 알리에서 산 이 샴푸 분무기를 한번 써볼 건데, 아까까지는 존나 안 됐어. 근데 지금은 내가 붙여가지고 지금 잘 돼. 자, 지금 이제 내 차에다가 한번 시험해볼게.